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엄청 이상한 뽑기와 함께 저희가 시작합니다.
이거 뭐 약간 포크레인 그런 비슷한 건가?
네, 바로 덤프트럭과 포크레인 뽑기를 하려고 하는데, 몰라, 포크레인도 있네.
어. 아, 포크레인은 맞아?
여기 이거 포크레인, 이거 덤프트럭, 뒤에는 RC car.
아, 그렇네. 어. <laughs> 어, 와우.
근데 요거는 이게 저희가 뽑아서 샵에서 교환하는 정립용으로 사용하는 거라고 합니다.
음. 네, 그래서 오늘 초파를 데려가려고 합니다.
네, 정립을 열심히 해서 초파를 데려가려고 하는데 2점이니까 아마 한 2만원 정도 가치가 있는, 네, 그런 거라고 하네요.
응. 네네. 자, 그러면 바로 궁금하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게 과연 뽑힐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.
<laughs> 맞아.
엄청 어려울 것 같긴 해요.
이거 막 뒤집기도 필요할 것 같고 막 그런 거 있잖아.
그러니까 일단 탑이 이게 뭐 참 어이없는 뽑기죠.
<laughs> 네, 자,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자, 일단 해봅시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, 뽑기로 이런 거를 또 해보네요.
좀 해봐야 될 것 같아, 근데.
그러니까요.
바퀴를 하나 잡아서 끌고 오거나 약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. 아우, 잠깐만.
어이구.
어디 잡아야 되냐 이거?
몰라.
참 내가 이런 거를 뽑기로 하기도 참. 어디 좀 잘 끼면 좀 들지 않을까?
아이고, 아이고.
어?
이거 딱 여기 안 걸리고 여기에 바퀴만 잡아야 될 것 같아.
아, 그냥 딱 요 아래 바퀴만.
나 잘 모르겠어, 근데. 굿.
헛.
어휴.
쉽지 않은데?
<laughs> 나 그거 뽑으려고 했는데.
이거 일단 이거. 이거 좀 쉬워 보이잖아.
해봐. 어.
아, 이걸 뽑으려 했다고? 탑으로 이걸 쓰고.
어어어.
아, 그래. 그렇게 하자, 그러면.
아.
아니면, 머리 부분은 운전석 부분은 잡아야 되나?
오. 자세 좀 바뀌었다. 좀 더 오른쪽 붙어서?
아, 이거 완전 붙어서.
어.
좀 들어간 것 같은데, 집게?
어, 잡았다, 잡았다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.
<laughs> 이게 뭐 하는 거야? 자, 꽉, 꽉, 꽉. 들어, 들어. 들어라.
내 생각엔 이거 막 완전 얇게 잡아야 되겠다.
완전 얇게.
모르겠어.
이 정도면 됐지 않을까? 인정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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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나이스. 오, 나이스.
어, 탑 대박!
<laughs> 탑 좋아, 탑 좋아.
저 알식파.
좋아요. 네.
저 딱 뽑으면 될 것 같은데, 이제?
<laughs> 일로와.
<laughs> 어차피 끌려가네, 그래도.
여기서 앞으로 좀 더 끌고 봅시다.
어어어.
제 탑으로 써서 뽑아야 되니까.
왜냐하면, 어,
<laughs>
어, 자동차 거대하네요.
그러니까.
덤프 트럭?
덤프트럭, 덤프트럭.
응.
자, 이거 뒷바퀴 두 개만 딱 걸면 좋을 것 같긴 한데.
어, 좀만 앞으로 오지. 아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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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네, 아. 또 얇게 잡으니까 또 안 되네.
약간 이게 힘을 받을 정도로는 두껍게 잡아줘야 되나봐.
오, 밑에 있는 바퀴?
밑에 있는 거? 아, 안 되네요.
아, 뒤로 갔다.
아이, 10,000원 다 써버렸어.
아, 나도 해보고 싶어.
해보고 싶어? 해볼래?
10,000원씩 번갈아 가면서 하면 안 돼?
해봐.
저도 너무 궁금해요.
엄청 특이하다니까? 느낌 이상해.
이런 거 뭔가 잘 끼면 나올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잘 끼면 나올 것 같아.
약간 요술공처럼.
응, 맞아, 맞아. 이게 끼일 때가 많아서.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직까지는 괜찮다.
아직까지 좋아요.
혹시 바퀴 하나를?
과연 바퀴 하나를 잡아서
어?
뒤집는 느낌으로.
잡았다. 어? 어?
오, 두요니, 놓는 위치만 아니었으면 될 것 같은데?
아, 됐을 것 같은데. 살짝 앞으로.
개당 2점. 헛!
쇼파 가져가야 하거든. 아, 지게가 좀 기네.
아유, 아유, 너무 많이 누웠다. 지게 좀 길어. 자세는 괜찮아. 할 수 있어.
흑!
지금 뭐 하는 거야?
잡았나?
아!
아, 정말 뒷라인으로 간다.
안 돼, 안 돼. 앞으로 끌고 와야 돼, 어떻게든. 할 수 있어? 좋아. 좋아. 되나?
어?
되나? 아으.
아, 어디 낄 데는 없어 보이나?
쉽지가 않습니다. 역시. 6번 남았고요, 기회. 이런 식으로 잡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긴 한데, 오! 아, 이거 놓는 몸이야.
넌 위치.
더 앞으로 와야 돼.
알았어, 앞으로 끌어와야겠다.
싹. 오. 오!
오, 오,
좋아, 좋아. 좋아.
대박!
좋아, 좋아. 잘해봐, 잘해봐.
이거 어떻게 해?
어떻게, 뭐 끌어당기거나 해야지, 그냥.
끌어당기기?
끌어당기기. 한쪽을, 한쪽 끌어당겨, 또 한쪽 끌어당겨, 이런 식으로. 오, 좋아, 좋아.
되나?
되나? 오! 야, 앞쪽으로 끌어당겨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해볼게. 뭐야, 이게. 아, 진짜 목이 안 되네.
끌어당기기, 끌어당기기.
각이 안 나온다.
각이 안 나오나요?
흐!
괜찮? 살짝 잡아서, 아우.
아우, 어려워.
아니면 요리조리, 아, 요리조리 안 되겠지. 너무 높아서. 좋아.
됐나?
살짝 들어준다면, 아, 야, 이거 엄청 어렵네.
아, 바퀴 하나 나갔는데.
바퀴 하나 나갔어?
어.
잘해봐. 그쪽 끌어당겨봐, 그럼 계속. 아이고, 아이고.
아, 집게목이.
한 번 나왔다잉. 하나만 뽑자. 2만원에 하나 나와도 본전이다.
그니까. 핫! 아!
으! 많이 나왔어? 많이 나왔어?
오빠 해봐. 좀 많이 나왔어, 아까보다. 제가 한번 밀기 한번 해봐, 오빠.
이게. 밀기?
저 바퀴 혹시 하나 밀릴 수도 있잖아.
아, 여기 있는 이 바퀴?
저거, 뒤에 있는 거. 아, 안 되네.
안 되네.
거기만 나가면 돼.
자, 쇽 들어서, 그렇지! 오케이. 누르기, 누르기? 약간 누르기로?
어,
누르기, 누르기, 누르기!
됐다, 됐다, 됐다.
들어가!
들어가, 들어가!
아, 투더치가 왜 안 돼?
안 돼!
아,
좀 앞으로 가야겠다. 앞으로 가야 돼.
다시 한 번 더 누르기! 오, 오, 집게 빠져나왔어, 빠져나왔어.
제발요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앞으로 나와야 돼, 조심조심.
앞으로 나와서.
뒤에서 밀어.
아니면 누르고 가운데를 눌러버리던가.
아, 여기를?
어.
여기.
어. 아, 제발 나와라!
누르기! 눌러라! 아.
어, 생각보다 안 들리네? 와!
오케이! 아, 거의 다 왔다.
아, 다 나왔다.
거의 다 했어, 거의 다 했어.
헐. 내가 잘 올렸다.
요거 살짝만 이 부분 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?
아, 그런가?
핫! 이렇게 살짝 잡아서 들면, 톡! 아이고.
이거 약간 요리조리처럼,
요리조리요?
눌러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바퀴 하나 걸린 것 보소. 나가, 나가!
살짝만 나가라고!
나이스!
나가라!
<laughs> 왔다!
나이스. 야, 하나 뽑는데 이렇게 힘드네.
그러게.
포크레인 가자, 이제.
포크레인 잘 끼워봐, 이제. 이게 뭐야.
포크레인 가자!
나오긴 나오네요.
힘들다.
신기하다. 바퀴 하나를 노려봐.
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.
어? 잘 들어갔나? 아.
아, 아깝다.
<laughs> 잡아!
포크레인 가자. 잡아, 잡아, 잡아.
하나 더!
또 넣어.
아!
아하.
공은 안 돼.
공은 안 돼.
확실히 탑 쓰길 잘했다.
탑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.
응.
오케이. 이거 좀 잘 끼웠나?
어? 어?
아, 아깝다.
아, 밑 다른 포크레인이랑 약간 걸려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약간 걸려있는 것 같아.
잡아, 잡아.
그렇지, 바퀴만. 그렇지. 아, 야, 잘 되는데 왜?
저기에 걸려있어, 이게.
뭐가 걸려있는 거야?
서로 엉켜있나봐요. 약간. 보여? 저 빨간색이랑 살짝 엉켜있어.
맞네. 뭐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?
더 뽑을 게 없을 것 같은데?
더 뽑을 게 없는데? 안 뽑아지는데, 이러면? 아, 한번 더 해볼까?
그렇네.
너 해볼래?
내가 잘했으니까.
이거 바퀴끼리 엉켜있는 것 같아.
<laughs> 그러게.
아니면 이 아래에 있는 걸 들어보든가. 오케이, 잘 집었다.
아, 진짜 엉켜있네.
엉켜있어.
이거?
이게 하나 이후에는 안 나오겠는데?
딱 하나 뽑는 그 세팅인가?
풀리겠나, 이거?
해봐야지 뭐. 어? <laughs> 이거 뽑으면 2점이야?
아, 저 빨리, 그 다음에 저거 뽑아. 포크레인 저거 없어졌으니까 쉽겠다. 핵이득이다. 두현이가 분리했다.
아, 뭐야 이거? 대박.
새로운 공략이다. 일단 분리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들면 좀 가볍지 않을까요?
저 될 것 같은데?
될 것 같은데, 진짜로? 이게 뭐야? 그렇지.
아, 될 것 같아.
아, 잘만 들어봐, 잘만 들어봐. 딱 걔만 들면, 한 번만 끼워서 좋아.
한 번만 들어가면.
그렇지.
오오오, 진짜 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
꺼냈어.
<laughs> 근데 막 저거까지 뽑아야 인정, 막.
아예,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? 포크레인 많이 빠졌어.
아, 많이 빠졌는데.
안 되나?
아, 잘못 들어갔나?
한 번만 좀 들리자. 똑같은 데 넣지 말고, 좀 방향 바꿔가면서 계속 해봐봐.
아, 끝났다.
하나만 더 해봐야겠다.
그치? 이따가 내가 좀 뻔했으니까 한번 해봐.
마지막. 아, 마지막 아닌가?
마지막이야. 아, 여기 끼었긴 했다.
마지막이야? 어, 잘 꼈다. 오, 오, 나이스!
아, 마지막.
1,000원.
1,000원짜리.
딱 1,000원 각이다. 대박. 너무 운전하는데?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떡해?
그냥 거기서 내가 떨궈도 되잖아.
떨구라고? 안 될 것 같은데?
옆으로 더 움직이면 바퀴 때문에 떨어져, 바닥으로. 그래서 뭐 꼴당하면 되잖아.
아, 그래? 10,000원 넣어야겠네.
응. 바퀴 저 하나만 나가면 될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뒤집기 해야겠다.
아, 먹어라.
하나 걸어가지고 뒤집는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
어!
아치. 괜찮아, 괜찮아.
아직 괜찮아?
어. 끌다면 어차피 안 돼.
그 바퀴 잡자. 어, 좋아, 좋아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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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와우.
소리 장난 아니야.
야, 이씨. 뒤에도 남았네. 더 뽑아.
그래, 됐으면 좋겠다.
핫. 포크레인!
어? 확실히 있네. 이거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크다, 그치? 와, 소리가.
이거 정립 안 되는 거 아니야, 근데?
왜?
점수 안 적혀 있어서?
싫어요? 그럼 가져가야 되는 거야, 저거.
안 나오는데? 출구에서?
안 나와?
어.
말하면 되니까 꺼내주셨고요.
짜란.
드디어 차가 뽑았네요.
<laughs> 두현이가 뽑은 포크레인. 원래 포크레인인데, 얘는.
그러니까. <laughs> 포크레인이 아니게 됐어.
네, 아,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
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
부릉부릉부릉.
<laughs>